네, 안녕하십니까. 공조2를 연출한 이석훈입니다. 네, 소중한 시간 내주셔가지고 공조 관람하러 와주셔가지고 정말 감사드립니다. 즐거운 관람 되셨죠? 네, 감사합니다. 남은 연휴도 잘 마무리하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림철령 역의 hyunbin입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귀한 시간 할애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재밌게 보셨다면 다음 주에 또 보세요. 네, 감사합니다. 만약에 재밌게 보신 분들이 계시다면 주변에 아직 지인분들 중에 저희 영화 접하지 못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그분들에게 좋은 얘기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이렇게 와주신 거에 대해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남은 연휴도 즐겁게 잘 마무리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박민영 역의 임윤아입니다. 이렇게 저희 공조2를 선택하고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주변 분들께 추천도 해주시고 또 N차 관람도 해주시고 하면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좋은 후기와 N차 관람은 사랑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잭 역을 맡은 다니엘 하입니다. 반갑습니다. 재밌게 보셨나요? Oh, good, good, good. <laughs> 저도 이렇게 좋은 영화로, 이렇게 big scale 영화로 여러분 다시 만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합니다. So thank you for coming and 진짜 재밌었으면 한 번 더, 두 번 더 come back, watch it one more time.
Yes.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진선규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 오케이, good, good, good. 네, 너무 좋습니다. <laughs> 아, 너무 이렇게 뜨겁게 맞이해 주시고 꽉꽉 메워주셔서 정말 저희가 행복하고 진짜 뜨겁습니다. 감사드리고 thank you for coming and I love you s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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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uch입니다.
I love you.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유해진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내일이면 또 일상적으로 이렇게 연휴 끝나고 출근도 하고 그러셔야 될 텐데 이렇게 시간 내셔가지고 저희 영화 보러 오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5시 50분에 그래서 나가시면은 맛있는 거 드셔야 되겠네요. 그렇죠? 그러면서 나는 나 같으면은 hyunbin? 나 같으면 데니엘? 뭐 이렇게 <laughs> 이런 얘기 하시면서 기분 좋게 연휴를 마무리하셨으면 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저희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저희 공조2 굿즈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선물 드리려고 하는데 자리에 계시면 배우분들이 직접 가셔서 드리겠습니다. 네, 위험하니까 일어나거나 넘어지지 마시고요. 좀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독님!